만약 내가 클리어가 밀리거나 스매싱이 약해서 고민이다? 그럼 이 영상은 여러분들 플레이리스트에 일 번에 있어야 되는 영상입니다. 그만큼 큰 도움이 되는 영상이에요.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면 그동안 스매싱이나 클리어가 정타로 맞지 않고 슬라이스로 깎여 맞는 이유에 대해서도 분명히 이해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동안 제 영상을 봐오신 분들이라면 제가 스윙 메커니즘, 특히 스매싱을 강하게 때리기 위한 방법을 정말 여러 가지 공유한 것을 알고 계실 거예요. 오늘 영상은 그 중에서도 제 생각에 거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 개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시청하시고 두 번, 세 번 반복해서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여러분, 혹시 제가 온라인 강의 오픈한 거 알고 계신가요? 지금까지 제게 레슨 받기 위해서 포항, 광주, 대전, 뭐 강원도 삼척, 고성 등 멀리서 제게 레슨 받으러 오셨는데 이제는 앞으로 온라인 강의에서 저를 만나볼 수 있게 됐습니다. 강의는 스윙의 메커니즘, 스텝이 빨라지는 방법, 수비를 끝까지 올려보내는 방법 등 그동안 동호인분들이 어려워했던 부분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온라인으로 배우면 효과가 떨어지는 거 아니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애초에 이 강의는 실력을 올리는 것에 목적을 둔 것이 아니라 온라인 강의의 목표는 독학이 가능한 수준까지 올리는 것, 그래서 어디서 누구에게 레슨을 받든지 레슨의 효율을 두 배 이상 올리는 것에 목적을 두고서 제작을 해봤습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하냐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댓글 링크로 들어가셔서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지 그리고 커리큘럼은 어떻게 되는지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미 많은 분들이 온라인 강의에 참여하고 있으며 지금 신청하시면 평생 무료로 시청할 수 있으니 이 기회를 꼭 놓치지 마세요. 자, 이 영상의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습니다. 스윙의 메커니즘을 한 영상에 담기에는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그동안 여러 강의를 나눠 찍으면서 유튜브에 올렸는데 오늘 영상은 제가 지금까지 찍었던 영상을 함께 보셔야 실제 실전이나 실제 스윙에 도움이 되는 영상이거든요. 그래서 만약 그동안 제가 올렸던 영상들을 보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제 채널을 보시면 스매싱 관련 영상이 많이 있으니까 그 영상을 함께 시청해 주시면은 이 영상을 이해하고 여러분들 스윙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이제 오늘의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늘 설명한 개념은 회내 스윙에 대한 내용입니다. 회내 스윙에 대해서는 아마 다들 한 번씩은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미 너무나 많은 유튜버님들께서 어떤 건지 잘 정리를 해주셔서 그것이 어떤 건지에 대해서는 길게 설명하진 않겠습니다. 팔을 여기서 이렇게 이 안쪽 방향으로 돌리는 게 내회전이라 부르고, 그리고 여기서 이 바깥쪽 방향으로 돌리는 것을 외회전이라 합니다. 그래서 내회전, 외회전 잘 보이시나요? 그래서 위에서 안쪽 방향 내회전, 이쪽에서 바깥쪽 방향 외회전. 자, 제가 배드민턴 스윙은 회전을 통해서 파워를 만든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배드민턴은 내회전과 외회전을 잘 활용을 해야 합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손목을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만약 그 영상을 안 보셨다면은 그 영상만큼은 무조건 보셔야 돼요. 제가 링크 달아드릴 테니까 그 영상 꼭 보세요. 배드민턴 스윙에서 손목이 중요하다는 것은 배드민턴을 처음 시작하는 초심분들도 들어봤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근데 문제는 우리 신체 구조상 손목은 스윙의 가동 범위가 아주 작아요. 그러니까 손목이 유연한 사람도 이 정도의 가동 범위, 그러니까 옆에서 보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게 가동 범위가 다겠죠. 그래서 이렇게 작은 가동 범위를 우리가 팔꿈치 회전을 사용해서 부족한 가동 범위를 채워주게 돼요. 그러면은 여기서 손목이 나오던 거를 팔꿈치를 사용하게 되면은 이런 형태로 스윙을 해서 가동 범위를 넓혀줍니다. 이런 형태의 스윙이 되겠죠? 이 형태. 자, 이 스윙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나요? 네, 제가 방금 설명한 내회전, 즉 스윙의 가동 범위를 넓히기 위해서는 팔꿈치 회전, 즉 내회전을 통해서 스윙 가동 범위를 넓힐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클리어가 밀리시거나 스매싱이 약하신 분들은 팔의 회전을 만드는 이런 스윙이 아니라 이런 형태의 직선 운동을 하시는 스윙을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이 형태, 이 스윙은 팔의 회전이 없는 상태에서 공이 맞기 때문에 파워를 낼 수가 없어서 어깨로 힘을 내서 밀어치는 형태의 스윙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테이크백을 하더라도 결국 여기서 직선 운동을 하시는 분들은 어깨의 힘으로 충격파를 만들어내는 거죠. 이렇게 어깨를 통해서 스윙하면 안 되는 거는 다들 아시죠? 그래서 이렇게 어깨로 스윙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손목의 가동 범위를 크게 만들 수 있는 이 이스턴 그립, 이게 가장 손목의 범위를 크게 만들 수 있는 그립이고, 이 이스턴 그립을 잡고 내회전과 함께 스윙을 해주신다면 이상적인 형태의 스윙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스매싱을 때릴 때 슬라이스가 많이 나시는 분들은 왜 그럴까요? 제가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설명을 위해서 옷을 벗었습니다. <laughs> 너무 추워요. 자, 팔이 보이시죠? 자, 우리의 팔은, 자, 라켓 빼고 팔로만 하겠습니다. 자, 아까 전에 이게 준비 상태에서 이렇게 여는 것, 이 안쪽 면을 여는 것이 손목을 사용하기 위한 가장 이상적인 형태라고 했죠. 그렇게 되면은 우리의 팔은, 자, 보세요. 여기 이 측날, 이게 앞에 있으면은 이렇게 펴지면은 이런 운동이 되고, 이렇게 만들었을 때는 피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스윙을 할 때 여기서 이런 운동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백회전 한 상태에서 이런 형태로 바깥으로 스윙이 벗어나게 돼요. 그러면은 이렇게 했을 때 라켓이 이렇게 나오면서 스윙이 이런 형태로 나, 되는 거예요. 자, 여기서 팔이 이 옆날 형태로 이 그대로 나가면은 이런 형태로 스윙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은 정타로 맞지 않고 비껴 맞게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팔의 움직임을 자, 이렇게 움직임과 여기서 만들어서 이렇게 가는 움직임이 아니라 이 움직임, 이런 형태의 움직임을 만들어야 아까 말씀드린 내회전, 그래서 여기서 앞으로 쳐야겠죠. 이 운동을 만들어야 스윙이 정타로 맞게 되는 거예요. 자, 라켓면 잘 보세요. 자, 제가 지난 강의에서 이 옆면을 열어서 면을 열 수 있다 했죠. 팔의 옆쪽 면을 앞에 보여주면은 이렇게 열립니다. 여기서 손목을 이렇게 사용할 수 있는데 손목과 함께 지금까지 설명한 가동 범위, 팔꿈치를 이 앞쪽으로 뻗어주게 되면은 내회전이 발생되면서 스윙이 이런 형태로 나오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런 운동, 팔꿈치가 펴지는 운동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 됩니다. 그러면은 이 옆날이 나, 나오면서 정타가 안 맞겠죠? 그래서 이 앞날, 이 옆에 날이 이 팔꿈치의 이쪽 면, 이쪽 면이 바깥을 바라보게 만들어준 상태에서 스윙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형태의 스윙이 되겠죠. 스윙이 마무리됐을 때도 팔꿈치의 방향이 이 바깥을 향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스윙을 할 때 제가 이 옆면에서 이런 스윙이 나와야 된다 했잖아요. 옆에가 보여진 상태에서 나오면서 내회전 만들어서 손목을, 손목의 가동 범위를 넓혀야 된다 했잖아요. 근데 팔꿈치의 이 측면, 팔꿈치 측면을 앞까지 이렇게 과도하게 많이 가져와서 스윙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세요. 이렇게 측면 앞에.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맞거나 다시 돌려야 되는데 굉장히 불편한 형태의 스윙이 나옵니다. 그래서 팔꿈치의 이 측면을 옆방향으로 만들어주는 이 형태, 이 형태 만들고 그 다음에 나오면은 여기서 내회전을 만들어서 이렇게 스윙 로테이션이 되고, 그럼 팔꿈치 측면이 계속 바깥을 바라보게 있는 상태에서 마무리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중요한 게 이 스윙, 여기서 손목 만드는 거, 준비 상태에서 팔 열고 스윙 만들고 이 상태에서 팔꿈치의 가동 범위, 팔꿈치를 통해서 내회전을 통해서 가동 범위를 넓혀주면서 이런 형태의 스윙을 만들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세계적인 선수들 슬로우 모션한 영상 있잖아요. 그런 영상 보면은 스윙 나오다가 공 맞을 때 갑자기 팔을 이렇게 비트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그냥 비틀어지는 게 아니라 이 내회전을 만들면서 스윙을 하기 때문에 비틀어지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내회전은, 이 회내 스윙은 잘못 사용하면은 엘보나 어깨 회전근이 돌아가면서 팔꿈치 혹은 어깨 부상을 유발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내회전을 하실 때 팔꿈치가 앞으로, 팔꿈치를 같이 이동하면서 팔꿈치가 펴지면서 스윙을 하지 않고 팔꿈치 이렇게 닫은 상태에서 그냥 팔꿈치가 이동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냥 스윙을 하게 되면은 충격파가 그대로 팔꿈치에 전달이 되면서 팔꿈치가 무리가 가거나, 혹은 내회전을 만들 때 어깨가 이렇게 어깨가 들린다, 이쪽이 돌아가면서 어깨가 들린다 라고 하면은 어깨에 충격파가 발생됩니다. 따라서 팔꿈치가 잘 펴지면서 스윙이 되고 있는지 어깨가 이렇게 들리고 있지 않는지를 점검하면서 스윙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자, 하나, 둘, 어깨 내려왔고 팔 이쪽 방향, 하나, 둘. 그래서 팔꿈치가 이동하면서 내회전, 팔꿈치 이동하면서 내회전을 항상 생각하면서, 그리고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의 스윙이 되지 않게 생각하면서 스윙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옆면 만들고 손목, 그 다음 이걸 팔 피면서 이, 이, 이 안쪽 측면이 밑으로 덮일 수 있게 이런 형태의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쪽으로 나가는 운동이 아니라 앞쪽으로 이렇게, 이렇게 좀 덮는 느낌의 스윙, 이런 스윙이 되겠죠? 이런 느낌. 그래서 이것을 연습하는 거는 저처럼 방금 이렇게 던져서 공을 쳐보는 게 가장 좋긴 한데 동호인분들이 이걸 하기 어렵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셔틀콕 던질 때 셔틀콕 던지면서 연습하는 것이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던질 때 방금 말씀드린 이렇게 가져와서 던지는 것이 아니라 이 형태에서 만들어서 던지는, 팔꿈치를 내회전 만들어서 던지는 연습을 해주시면은 스윙에 도움이 많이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아까 말한 여기 이렇게 나와서 이 운동이 아니라 그대로 이렇게 오는데 팔꿈치를 앞으로 뻗으면서 운동을 내회전을 그려주면은 스윙을 팔의 회전과 함께 스윙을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그래서 스윙을 하실 때는 너무 이렇게 위로 뻗거나 아니면은 너무 많이 가져와서 스윙을 하지 않으시면 되고, 오늘의 키포인트는 이 옆날이에요. 팔꿈치의 이 옆날. 옆날이 앞으로 가져오느냐 아니면은 옆을 본 상태에서 내가 회전을 만들어서 손목의 가동 범위를 다 열 수 있느냐, 이것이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였고, 제가 중간에 말씀드린 부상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팔꿈치의 이동 그리고 어깨가 들리지 않게, 이거 두 가지를 꼭 지켜서 스윙을 해주셔야 돼요. 만약에 내가 이 스윙을 하는데 팔꿈치가 아프거나 어깨에 무리가 온다? 그러면은 하시면 안 돼요. 뭔가 잘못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것 때문에 부상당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럼 제가 그동안 올렸던 영상을 다시 한번 정주행하면서 어디가 잘못되어 있는지를 파악을 해서 스윙 연습을 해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처음에 설명한 것처럼 이 영상 하나만으로는 스매싱의 모든 메커니즘을 이해하는 것이 어렵습니다. 특히 제가 오늘 설명한 이 내회전, 내회전 설명하는 것이 어려운데 최대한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한번 간추려서 설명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다른 영상도 함께 보시면서 스윙 연습하시면 분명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번에 온라인 강의를 런칭을 했어요. 제가 아까 광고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강의에는 이 스윙뿐만 아니라 스텝 혹은 다른 기술적인 부분에 대한 영상도 함께 수강이 가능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첫 번째 링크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설명한 이 내회전, 이 내회전, 이 영상을 한 번에 이해하셨다면 다행이지만 이해하지 못하신 분들은 두 번, 세 번 반복하면서, 그리고 제가 그동안 윤이콕TV 채널에 올렸던 다른 영상들과 함께 보면서 스윙 연습을 하시면은 분명히 강한 스매싱을 때릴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배드민턴은 회전을 통해서 파워를 만든다. 이것을 항상 기억하시고 연습하시면 돼요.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유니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추워.